오늘 우리는 친일파, 독재 이 두 용어에 대해 분명한 정의를 내리고 공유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두 용어에 대한 왜곡과 거짓 교육이 현행 좌편향 검인정 교과서들이 가지고 있는 핵심 문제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먼저 친일이라는 용어입니다. 이천십오 년 현재 대한민국에 친일파라고 매도할 수 있는 국민이 있는지요? 일본 만화를 좋아하고 우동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외교상 실리적으로 일본과 협조하고 도움을 주고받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친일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적어도 친일파라면 일제 식민지 때 친일 활동을 통해 국가와 국민에게 해를 끼친 인물이어야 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된 지 칠십 년이 지났습니다. 최하 당시 이십 살은 됐어야 친일 활동을 했겠죠. 그러면 지금 구십이 넘었을 텐데요. 정확히 현재 대한민국에는 당시 친일파로 활동했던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 자손들이 혜택을 누리고 있으니 그들을 친일파로 부르겠다는 것은 억지입니다. 연좌제도 아니고 그런 식의 정죄를 한다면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 민족에게 일제 식민지하의 상처가 깊지만 이제 과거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이 친일파에 대해서 현행 좌편향 교과서가 얼마나 왜곡하고 있는지 많은 예가 있지만 한 가지만 들어보겠습니다. 천재, 두산, 동아, 미래엔, 금성, 지학사, 비상 이 교과서들을 직접 살펴보았습니다. 가장 나쁜 친일파라면 누구일까요? 을사조약을 앞사, 앞장서서 체결한 당시의 고관들일 것입니다. 참 묘한 일입니다. 좌편향 교과서에는 을사오적에 대한 설명이 누락돼 있습니다. 특히 앞잡이 이완용을 제대로 설명하는 교과서는 없습니다. 이 교과서에서 말하는 친일은 다분히 만들어진 친일입니다. 이제 독재라는 용어의 정의입니다.
특별히 수많은 목숨을 앗아간 세계적인 독재자로 기록돼 있는 이름들이 있습니다. 검색하시면 아실 겁니다. 아돌프 히틀러, 무솔리니, 스탈린, 히로히토, 가다피, 김일성, 김정일, 사담 후세인. 이 리스트에 이승만, 박정희는 없습니다. 이승만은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대한민국 건국, 건국과 함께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로 물러나기까지 십이 년을 집권했고, 박정희는 천구백육십일 년 오일육으로 집권, 천구백칠십구 년 김재규에 의해 피살되기까지 십팔 년 집권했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에 칠십 년 역사에 삼십 년을 집권했습니다. 김일성, 김정일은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오늘 현재 삼십 대 초반 김정은까지 칠십 년간이고 언제까지일지 모릅니다. 교과서에 삽입되어 있는 사진들은 많은 것을 암시하고 함축한 이미지 교육 방법입니다. 글을 몰라도 그림은 누구나 볼 수 있기 때문이고 매우 중요하고 효과적인 도구지요. 어머니들께도 권합니다. 역사 공부 안 하셔도 돼요. 그림만 쫙 보시면 느끼시는 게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승만의 사진은 주름이 선명한 비호감 사진 한두 장, 박정희는 오일육 직후에 매우 살벌한 모습의 사진을 공통으로 싣고 있습니다. 네, 그나마 저 박정희의 사진이 미래엔 교과서엔 아예 없습니다. 반면 김일성, 김정일에 대해서는 천리마 운동, 거대한 동상, 환히 웃고 있는 처리된 얼굴, 뽀샵 처리죠. 수많은 사진들이 교과서에 있습니다. 단 한 권의 교과서에서 제가 찾은 자료 화면 드립니다. 없는 사진 빼고요. 이것은 이미지 훈련이고 어린 학생들 뇌리와 혈관에 박히게 하는 고도의 방법입니다. 이승만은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가 일어나자 일주일 뒤 사월 이십육일 이백여 명 교수들이 퇴진을 요구하는 시위를 하자 국민이 원한다면 물러나겠다고 스스로 물러납니다. 십이 년을 장기 집권한 국군 통수권자가 학생들이 시위한 지 일주일 만에 아무런 물리력을 행사하지 않고 권좌에서 내려옵니다. 그런 독재자 세계사에서 또 보실 수 있으신지요? 그 후 하와이 망명 내내 숨지기까지 이승만 부부의 가난한 삶은 끼니를 염려할 정도였습니다. 돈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박정희의 오일육을 정변으로 굳이 고집하고 있습니다. 무혈혁명이었고 정권을 잡았고 대다수 국민들의 많은 지지를 받으면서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산업화와 근대화를 이루어냈습니다. 이런 경우 세계사 속에서 혁명이라고 부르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영부인 육여사를 북한 공작원에 의해 잃었습니다.
자신도 최측근에 의해 피살됐습니다. 그 이후 남겨진 자녀들은 전두환이 마련해준 집에 살아야 할 만큼 돈을 비축하지 않은 인물입니다. 육여사는 청와대 안에서도 재봉틀을 돌렸다고 합니다. 모내기 때만 되면 깡마른 모습으로 모를 심던 박장희, 하얀 한복을 입고 한센인들의 손을 일일이 잡아주던 육여사의 모습은 제 어릴 적 기억 속에 선명합니다. 북한의 삼 대 세습 독재자들이 누리는 물질적 독식은 널리 알려진 사실입니다. 누가 독재자입니까? 재정의해야 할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현행 좌편향 검인정 교과서들은 대한민국의 혼을 죽이는 도구입니다. 총성이 없었지만 우리 아이들의 영혼이 이 속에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학교가 세월호입니다. 대한민국 현대사 부분의 사진들이 대부분 죽음과 투쟁을 선동하는 우울한 흑백 사진들입니다. 불륜을 예술로 미화하는 나혜석, 최초의 단발머리 기생 등의 사진은 크게 확대했습니다. 당시의 중요한 도덕 윤리를 깨뜨리는 것이 선구자인 것처럼 미화하고 있습니다. 좌편향 검인정 교과서 대부분이 공통으로 미니스커트, 가위를 들고 장발 단속을 하는 사진을 삽화까지 곁들이며 강조하고 있고, 전태일의 동상, 이한열의 죽음, 박종철, 노동자 탄압 등의 사진들을 통해서 공권력에 대한 강한 저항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보여주시겠습니다. 네, 계속 보여주세요. 여기서 잠깐 스톱하죠. 전태일, 모든 교과서에 저렇게 나와 있습니다. 전태일은 선한 마음을 가졌던 노동자인 거 제가 알고 있고 그 정신은 높이 삽니다. 그러나 살아낸 것이 더 칭찬받아야 합니다. 동시대의 어려움을 겪으면서 자식들을 위해서 살아냈던 분들이 더 칭찬받아야 됩니다. 계속 보여주세요. 아까 우리 박명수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운형 그리고 김원봉입니다. 이 두 분들의 사진이 역시 모든 교과서에 있습니다. 이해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냥 그림들만 보고 넘겨도 지긋지긋해지고 분노가 이는 형편없이 부끄러운 역사로 대한민국 칠십 년 현대사가 좌편향 검인정 한국사에 편집되어 있습니다. 수능으로 찌들린 우리 아이들이 이런 스트레스를, 그것도 여러 번을 봐야 되는 부담을 줘서야 되겠습니까?
고등학생들까지는 사실을 담담하게 공평하게 기술하면 되는 것이 교과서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을 모르고 무시한 채 이념과 사관 위주로 기술해 놓은 것은 심각한 오류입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한 포인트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역사 선생님들의 연수 반드시 공개해야 합니다. 교과서가 고쳐져도 현장의 선생님들이 어떻게 가르치냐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이천팔 년 유월 행안부의 청소년 대상 여론조사 결과 육이오가 남침이라는 사실을 안다고 답한 비율은 사십팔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우리 안보에 가장 위협이 되는 국가는 일 위 미국, 이 위 일본, 삼 위가 북한이었습니다. 지난 이천사 년 육군사관학교 교장은 육사에 들어올 가입교생 이백오십여 명에게 무기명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우리의 주적이 미국이라고 답한 학생이 무려 삼십사 퍼센트, 북한을 꼽은 학생이 삼십삼 퍼센트보다 많았다고 합니다. 이천육 년 사법시험 이 차 합격자 면접시험에서 우리의 주적은 미국이다. 북핵은 우리에게 위협이 아니다. 북의 남침 가능성이 없으니 남한 군대는 필요 없다와 같은 답들이 나왔다고 합니다. 우리 학부모는 비장한 각오로 이 싸움에 임해야 됩니다. 반드시 제대로 된 한 권의 역사로 만들어질 때까지 단 한 치도 양보할 수 없는 싸움입니다.